네, 안녕하세요. 필쌤 영어입니다. 잠시 이십구 번 어법 문제입니다. 고일 문제예요. 어, successfully 볼게요. 자, 일 번 successfully는 어, 보통 이제 형용사냐, 부사냐 이런 문제죠. 부사에 딱 줄이 쳐져 있으면 형용사여야 되냐, 부사여야 되냐 이런 문제예요. 자, 그럼 그걸 알기 위해서 얘가 뭐 꾸며주는지 알아야 됩니다. 자, manage sports teams more successfully than 끝났네요. 뭐 길게 볼 것도 없네요. 그죠? manage를 꾸며주고 있습니다. 자, 스포츠 팀들을 성공적으로 관리한다. 네, 이렇게 뭐 더 길게 안 봐도 되겠죠? 그죠? 뭐 앞에 거랑 뭐 통합적으로 실제로는 그런 거라도 그런 거 볼 필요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잡다하게 지식을 자꾸 전달하려는 선생님들이 있으세요. 정말 피해야 됩니다. 그런 선생님들. 뭘 여기는 뭘 이렇게 하고 이렇게 말하면 안 되고 여기에 뭐 관계대명사에 뭐 접속사가 들어있다고 말하면 안 되는데 그런 거 조심해야 돼. 막 이렇게 하고 저한테 지적하는 분이 최근에 있으셨어요. 음, 저희 학원에서. 근데 아, 진짜 말 같지 않아서 진짜 대- 그냥 딱 쏘아붙이고 그냥 말하는데 제가 성깔이 좀 한 성깔이 있거든요. 근데 저희 학교 선배님이시라서 <laughs> 선배님 강사님이시라서 제가 딱, 아, 아, 너무 트집 잡지 마세요. 그러고 그냥 말았거든요. 근데, 아, 그 학원에서도 하여튼 입지가 별로 좋지 않습니다. 그런 선생님은. 저처럼 좀 인기 있지가 않습니다. <laughs> 쉽게 말하면. 저는 좀 그래도 인기가 있고, 금방금방 막 학생 넣어주고, 학생들이 점점 불어나고, 나가는 학생이 별로 없고, 이런데, 그 선생님은 안 그렇거든요. 학생 많이 나가고, 그냥. 뭐 욕하자는 게 아니라, 뭐 혹시 보실지도 모르지만. 근데, 어, 뭐 말은 안 했으니까 유튜브 한다는 거 어, 보진 않겠죠. 근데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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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학교 마크가 살짝 박혀 있으니까 또 이렇게 <laughs> 보실 수도 있잖아요, 나중에. 근데 안 보셨으면 좋겠는데, 아, 저는 좋아해요, 그분을. 그분이 참 인성이 좋은 분이지만, 인성이 좋은 거랑 잘 가르치는 거랑 다릅니다. 이거, 이런 거 그냥 길게 말할 필요 없잖아요. 부사. 예, 형용사가 뭘 꾸며? 명사 꾸미다. 부사가 뭘 꾸며? 명사 빼고 다. 그 명사 말고 동사 꾸미네? 어, 맞네. 그러니까 부사가 맞지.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냥 간단하잖아요. 더 이상 긴 얘기가 필요 없어요. 꽉꽉 해야 되는 얘기만 해야죠. 자, 이 번 봅시다. Being given. 동사류 문제. 문장 구조 분석을 한다. 동사 자리에 유념하면서. Students and professionals with years of training and specialized degrees in sports business, 주어, may also find themselves. 자, find myself doing something. 끝, 맞다. 아, 이 묻지도 따지도 말고. Find myself doing something. 맞다. 이렇게, 이렇게 외워놓으세요. Find myself doing something. 살다 보니 어쩌다 보니 무심코 돌아봤더니 이러고 있다.
이럴, 이럴 때 나오는 말입니다. Find myself doing something, find themselves being given 뭐 됐어요. 맞는 거고요. 자, 그런 다음에 오, 근데 하나 더 따져야 되죠. 사실 능동수동을 따져야 되죠. 그죠? Giving advice인지 being given advice인지 그걸 따져야 됩니다. 음, 그런데 맞겠죠. 어, giving advice라고 나왔다면 누군가에게 어, 누구한테 충고를 하는 건지 뒤에 뭐 나올 겁니다. 근데 그런 게 없죠, 지금. 그러니까 어, 수동도 맞을 거고요. 거기까지 꺾을 리는 없을 것 같습니다. 자, 삼 번 have인데요. 동사류 문제. 특히 이거는 수일치 문제일 것 같은데 한번 동사류 문제 봅시다. 이게 근데 수일치 문제일 것 같다고 그래도 수일치 문제로만 너무 생각하면 안 되는 게 동사 자리 자체가 아니고 뒤에 다른 동사가 있을 수도 있어요. 그걸 먼저 봐야 돼요. 그러니까. Executives in sports management, 스포츠 management에 이제 높은 사람들은 해- 어 그럼 얘를 어, 얘를 이제 주어로 삼았으니까 수일치 맞죠? Have decades of knowledge and experience in their respect, uh, respective field. 그들 각자의 분야에서 어, 수십 년의 지식과 경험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되죠. 자, 동사 자리 맞고요. 수일치 맞고요. 삼 번 맞습니다. 자, 그럼 사 번 themselves. 아, 요거. 요거 이제 좀 최근에 떠오르는 문제 아닙니까? themselves 요거. themselves냐, them이냐. 요거 물어보는 문제죠. 재귀대명사 문제. 재귀대명사 문제. themselves냐, them이냐. 요게 이제 themselves 말고 them으로 써놓고 해야 이게 학생들이 못, 못, 못 알아채는데, 아, 요거는 themselves라고 써서 어, 좀 알아채, 어, 이거 문제 의도를 좀 알아챌 수 있었, 있었을 거예요. 그죠? However, 그러나 many of them, 어, 동사가 여기죠. Face criticism, 비평을 마주하게 된다. From fans and community members. 어, 팬들과 커뮤니티 멤버들로부터의 비판을 마주하게 된다. Telling themselves how to run their business. 어떻게 그들의 비즈니스를 해야 되는지 telling them. 어, 그러면 자, 이, 이, 이 말을 한다는 거는 fans and community members인 것 같은데 이 말을 듣는 존재인 이 사람은 many of them 아닙니까? 그러면 이 존재와 이 존재는 다른데 어째서 재귀대명사가 붙죠? 틀렸네요. 사 번이 정답입니다. 아, 요거, 네, 요거는 재귀대명사 문제. 주어와 목적어가 같은가? 주어와 목적어가 같은 존재인가 물어보는 문제입니다. 네, 여기서 답이 나왔네요. 아이고, 재귀대명사 문제에서 나왔네. 대명사 문제. 자, 어, 우리 수능 어법 문제의 큰 축 중에 하나입니다. 이것도 대명사 문제, 대명사 문제. 관계대명사 문제랑 이렇게 겹쳐지면서 자주 나오는 문제예요. 아, 근데 요거는 이제 재귀대명사 문제로 나왔네요. 조금 근소한 데서 나오지만 요게 요즘에 떠오르는 문제입니다. 최근에 많이 나오고 있고 학생들이 조금 어려워하는 부분이 약간 덜어 있는 그 정도가 됩니다. 자, 오 번도 확인을 하겠습니다. How, on how 이렇게 되죠. How sports organization should be managed. How 끊고 들어가는 거네요. 그죠? 스포츠 조직이 어, 어, manage, managed, 관리되어져야 하는 방식, 그죠? 어떻게 관리되어져야 하는지에 대해 뭐 피드백을 뭐 제공한다, 어쩌고 이렇게 되죠. 자, how로 시작해서 어, 올바른 명사절이 제대로 됐습니다. how 뒤에는 완전한 절이 와야 되고요. how를 포괄하여 한 덩어리의 명사가 됩니다. 그래서 이 전치사 on 다음에 정- 전치사의 목적어로서 나온 거죠. 그 절이. 어, 이렇게 판단하시면 됩니다. 아, 문법적인 용어나 이런 것 중에 못 알아듣는 게 있으시더라도 그냥 한번 받아들여 보세요. 제가 진짜 최대한 문법 용어 진짜 말 안 하는 편이거든요. 문법 용어 일부러 안 써서 말하는 편인데 저한테 문법 배운 학생들은 어, 뭔지 모르겠는데 근데 답은 이거야. 이렇게 그렇게 맞춰요. 음, 왜 그러냐면 이게 진짜 실전 문법 하거든요, 저는. 쓸데없는 거 안 가르치고 불필요한 문법 왜 가르치는 거예요? 문제 푸는데 필요한 문법, 그 다음에 문장 만드는 데 필요한 문법, 이것만 가르치면 되지. 쓸데없는 그 지식적인 거, 그 지식 자랑하려고 영어 하는 게 아니거든요. 어, 영어는 소통하려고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사람이 소통을 할 수 있어야 되고, 소통하려는 마음가짐이 중요하고, 소통을 위해서 이런 걸 하겠다는 마음으로 다가서야지, 이거를 뭐 어디를, 아우, 너무 그렇게 하면 공부가 안 됩니다, 여러분. 자, 조심하셔야 돼요. 네, 시청 감사드립니다.